안녕하세요. 저는 사실 엑셀도 좀 좋아하지만은 이제 확률이 어떤가 되게 혼자 궁금하잖아요. 이게 어떻게 확률이 되려나 그래서 그 저는 이제 막 그 도박 그런 뭐 카지노 이런 뭐 자료나 카페 같은 데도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게 한번 궁금하더라고. 이게 대체 이게 확률이 얼마 정도 되나. 그렇잖아요, 사람이. 그래서 이게 홀짝이거든요. 홀짝? 그러면 다음에 또 홀짝 홀짝 나올 수 있으니까 4개. 그 다음에 홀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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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니까 8개. 2의 3승, 2의 4승, 2의 5승, 2의 6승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한 14개를 동시에 맞출 확률이 한 16,000? 16,000분의 1. 이게 실제로는 0.006 뭐 이러는데 솔직히 그렇지. 이제 뭐 한 1%, 사실 1%도 쉽진 않잖아요. 뭐 전교에서 뭐 1등 안에 드는 게 뭐 사실 쉽지 않듯이 이게 그러니까 왜 이게 이거를 사람들이 왜 하나, 어? 그 정선 카지노라든지 온라인 뭐 바카라라든지 이런 거. 저는 사실 그런 쪽은 안 해보고 이게 왜 이걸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사실은 연속적으로 맞을 확률이 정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뭐 이 정도면 거의 로또급이야, 로또급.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잠시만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카지노 그 전체 거기 하고 이제 내가 이제 베팅을 하는 일반인이잖아요. 그 둘 간의 싸움이라고 보면은 이게 이제 마틴 베팅이라고 있어요. 처음에는 10만 원, 20만 원, 40만 원, 80만 원 계속 거는 거예요. 왜냐면 10만 원에서 잃으면은 20만 원, 20만 원에서 잃으면 40만 원, 40만 원에서 홀짝이야. 어차피 홀 맞으면은 40만 원이면 40만 원 받고, 만약에 짝인데 틀렸다. 빵. 그러니까 10만 원 부러지고 20만 원 부러지고 40만 원 부러지고 80만 원 됐다 그러면 160이잖아요. 그럼 다시 거기서 또 10만 원, 20만 원, 40만 원. 그래서 뭐 그렇게 하는데 이제 문제가 이거지. 10번 중에 한 번만 틀리면은 일반인은 떨어지는 거고 10번 중에 한 번만이라도 맞으면은 카지노가 이기는. 이게 너무 이게 이상하잖아. 불합리하잖아. 근데 사람들이 왜 이걸 하는 거야? 불도 하려 하고 뭐 일단은 규제가 있다는 것 자체가 담배도 아무나 못 팔잖아요. 술은 물론 이제 사기업들이 많이 팔긴 하는데 도박을 일반인들이 하는 데가 없잖아요. 도박을 사기업에서 하는 데가 없잖아. 물론 이제 해외 뭐 저기 여행객 상대로 하기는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한 번만 틀리면 그냥 땡. 그러니까 뭐 이건 뭐 50% 확률도 아니고 그냥 그냥 가서 그냥 100만 원인데 그냥 한 방에 딱 걸고 200만 원 되면 그냥 나오면 된 거고, 아니면은 계속 해야 되는 거지. 그 주식하고 도박에는, 그러니까 도박 이거 같은 경우 온라인 그거 같은 경우는 막 시간도 짧잖아요. 막 5, 뭐 5초 10초 있다가 결과 탁 탁 탁 탁 나오고. 이거는 사실 주식 같은 경우는 뭐 배당도 해주고 뭐 공부도 해야 되고 뭐 근데 주식도 뭐 상한가 따라잡기라든지 뭐 더 안 좋게 하는 방법도 여러가지가 있긴 있죠. 그래서 뭐 그런 영화 제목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타짜에서 그렇게 나오잖아요. 누나 돈 다 따면은 그만둘 수 있겠냐? 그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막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뭐 1,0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었어. 그럼 이제 거기서 멈추면 되는데 또 못 멈춰. 그럼 또 내려가. 그랬다 다시 또 뭐 예를 들어서 한 3억 정도까지 또 다 어떻게 땄다고 봐야지. 땄어. 그럼 멈출 수 있냐? 못 멈춰. 왜? 3억으로 되겠어요? 지금 우리나라 시기에? 안 되는 거지. 그럼 또 이게 또 막 내려가. 그러다 또 운이 좋아서 5억까지 뭐 다 벌었다 쳐. 멈출 수 있냐 이거지. 멈출 수가 없다고. 멈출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. 주식 그거 할 때 항상 이게 수익도 그러니까 손절 아니 그냥 잘라내야 돼. 익절 잘라내잖아요. 잘라낸다는 게 뭐냐면 거기서 그냥 그만두고 딱 정지시키고 일부 빼놓는 거야. 그러니까 막 잘 자라고 있는 뭐 감자가 됐든 고구마가 됐든 열리잖아요. 그걸 계속 놔두면 썩을 수도 있으니까 뭐 썩진 않겠지. 빼놓는 거야. 안전하게. 그걸 다시 내 자본금으로 만드는 거지. 왜냐면은 1억을 만약에 땄다 쳐 그러면 뭐 1,000만 원 1억 땄다 쳐. 못 멈춰. 그럼 다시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또 3억 가. 못 멈춰. 5억 갔다. 얘기했잖아요. 마티는 한 번만 떨어지면 꽝이라고. 그러니까는 어떤 이 도박의 핵심은 뭐냐면 회전율을 빨리 해가지고 이 사람이 한 번이라도 틀리게 하면은 마티는 뭐 이거 하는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돈을 다 끌어내려는 게 어떤 그런 카지노나 이런 쪽에서의 그 목표인 거죠. 확률 자체가 이거는 뭐 거의 로또급이에요. 이긴다 해도 이게 다 이길 수도 없어. 그러니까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가서 뭐 2, 30만 원 이렇게 그냥 뭐 주사위 뿅 던졌는데 뭐 따면 이제 그걸로 또 한우 사 먹는 거지. 뭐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지. 뭐 다큐도 많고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고 했을 때는 뭐 인생이 안 좋게 풀린 사람들도 많고 그냥 궁금했어요. 이게 확률이 어떤가. 그러니까 2의 2진법이니까 뭐 14인승인데 여기까지 더 내려가면 한 20 몇 번 연속 다 맞춰야 될 거야. 9개니까는 23번 연속 맞출 확률이 800만 분의 1이니까 정말 이거는 뭐 경기도 인구 전체에서 한 명. 경기도 인구 전체. 그러니까는 확률상으로도 좀 낮고, 도박은 될 수 있으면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를 한번 말하고 싶어가지고. 근데 저는 엑셀도 좋아하고 뭐 이렇게 확률 이런 것도 좋아하고 뭐 숫자나 이런 거에 좀 더 밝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식은 어떤 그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쌓아가는 개념이고, 도박처럼 이렇게 뭐 상한가 따라잡기라든지 확 수억을 벌어가지고 내가 은퇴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뭐 쉽게 힘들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쉬운 길을 갈 게 아니고 천천히 그냥 한 발 계단 계단. 도박하고 계단 계단하고는 어떤 뉘앙스가 틀리잖아요. 주식은 그러니까 step by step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뭔가 고지가 있어 보이는데, 도박은 1단계, 2단계 이게 뭐 의미가 없잖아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